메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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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 랄라랄랄랄랄라 공격 개시.
이렇게 시작부터 개쩔었는데 삼국지 하면 위촉오의 관우장비 유비도 삼형제, 삼총사도 3명, 가위바위보도 3세판 하듯이 메칸더 로보 1, 2, 3도 이 안정적인 3의 법칙이 주제가에 잘 녹아 있습니다. 금세 이어지는 하이라이트 후렴 구간.
메칸더 1, 메칸더 2, 2, 메칸더 3, 메칸더 세용사 단결한 단결 무적의 메칸더 V 되어.
언제 들어도 김국환과 마상원 조합의 당시 MBC 애니메이션 주제가들은 끝내줬는데 그 중에서도 이 메칸더의 주제가는 발군이었죠. 메칸더는 안 보고 뭔지 몰라도 이 주제가 모르는 분들은 별로 없었으니까요. 이 주제가는 한국 오리지널로 일본판을 잠깐 들어봐도
메칸더 1, 메칸더 2, 메칸더 3.
박력이 다르죠. 압도적으로 한국판이 좋았습니다. 분명 이 주제가가 가져다준 임팩트 차이부터 엄청 컸고요.